오늘도 제가 퇴근하고 달려왔는데 제 친구들이 영상을 보고 택배 좀 그만 시키라고 많은 친구들이 걱정을 해줬어요. 근데 아직 사야 할 게 너무 많아요. 이게 사무직의 조금 안 좋은 특성인 것 같아요. 월급 루팡할 시간이 많다 보니까 자꾸 사이트를 들어가 보게 돼요. 자꾸 뭘 이렇게 찾아요. 그리고 고민을 해요. 아, 이번 집들이 때 뭐가 필요할까 이러면서. 사실 두 개인 것 같지만 제가 어제 택배를 끌어보고 영상을 못 찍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랑 해서 같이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제가 며칠 전에 보셨죠? 커피 캡슐이 막 다, 거의 다 떨어져 가는 거예요. 막 라떼는 캡슐 두 개 넣고 하니까. 그래서 요번에는 스타벅스 거 한번 사봤어요. 좀 다크한 걸로 구매를 했고 요거 구매했습니다. 에스프레소로 구-, 구매했고 열두 개 잎이에요. 그 다음에 똑같이 요거 네스카페 돌체구스토 네 가지 맛. 이게 무엇이냐면 포장 상태가 진짜 엉망이네요. 집들이를 하는데 최대 많은 인원이 저 포함 여덟 명이에요. 이렇게 된 제품인데 친구들이 엉덩이가 딱딱해서 못 앉아있을까봐 이 집주인의 배려로 인해 이 쿠션을 샀습니다. 빨간색, 네이비색, 오렌지색을 샀고요. 이렇게 묶는 데도 있어가지고 드디어 다시 채워지는 커피 박스. 스타벅스 거는 아직 한 번도 안 먹어봐서 내일 한번 먹어봐야겠어요. 맛이 어떤지. 스타벅스 게 더 맛있는지 아니면 그냥 기본이 더 맛있는지. 스타벅스 거는 이렇게. 근데 저는 스타벅스 커피 자체를 그렇게 막 오 진짜 맛있다 이런 편이 아니어서 뭔가 원두가 저한테 잘 안 맞는 건가? 다시 부자가 되었습니다. 이거는 어, 친구들한테 청첩장을 주면서 뭔가, 음, 편지를 써주고 싶은데 이 내가 주는 모든 친구들한테 편지를 쓰기에는 제 손이 남아나질 않을 것 같은 거예요. 사실 근데 카톡으로 하는 것보다는 진짜로 편지로 써주고 싶어가지고 이런 메모지에 편지를 쓰고 있거든요.
이렇게 잘 나온 뒷면만. <laughs> 청첩장을 일곱 장을 접고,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결혼 이제 준비를 하면서 미리 친한 친구들한테는 결혼을 한다고 얘기를 해둔 친구들에게는 충분히 나를 진심으로 어, 어떤 대가 없이 축하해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친구들한테는 대부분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결혼을 한다고. 그래서 사실 그 친구들이 모두가 오면 좋겠지만 모르겠어요. 진짜 많은 생각들이 들었어요. 이거를 청첩장을 받은 친구들의 표정이. 아. 여러분, 저도 오늘 뭘 만들 거였냐면 루꼴라 명란 오일 파스타를 만들 거예요. 와, 이거 집들이 날 했으면, 집들이 날 했으면 진짜 멘붕, 멘붕이었겠다. 미리 네, 요리 연습을 해봤습니다. 짜잔, 난리난 주방과 함께 완성된 명란 오일 루꼴라 파스타입니다. 음... 저는 뭐가 문제였을까요? 저 저 크림 되게 잘 사용했거든요? 옛날에 집에서 막 로제 파스타도 만들어 먹었었단 말이에요.
너 재졌니? 너 때문에 분통 튀면?
낼까? 이거.
두근두근두근 두근두근두근. 음. 발뮤다?
발뮤다가 뭐야?
발뮤다?
발뮤다가 뭐야?
여보 이거 해줘. 여보 이거 해줘.
발려다가 뭐야?
응?
발려다가 뭐야?
여기 했어요. 위에 하면 돼요.
발, 발려다가 뭐, 나, 나, 나는 안 알려주고 발려다라고.
발뮤다 토스터기 죽은 빵도 살려낸다는.
그래?
응.
죽빵!
발뮤다 토스터기 엄청.
죽빵?
여보 재미없어요.
어, 침 흘렸어. 어, 뭐야, 이거 또 있어. 아, 두 개네. 이건 천천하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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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오, 뭐야. 발뮤다 더 토스터.
예!
어.
오!
짜라짜라짜. 비닐봉투를 주면 되지. 짜라짜라짜라. 오, 뭐야, 이거 완전 신기하다.
대박! 완전 예뻐. 토스트 바게트.
치즈 토스트, 바게트, 크루아상도 있어? 크루아상, 크루아상, 크루아상.
여보 이거 오븐도 되는 거야.
와, 대박. 우와, 으아.
자, 친구들한테 영상편지 하나 남기시죠.
안녕. <laughs>
애들아 고마워.
얘들아 고마워.
애들아 고마워.
얘들아 고마워.
원석이가 맛있는 빵 맨날 해준대. 아니야?
맞아.
어떤 부분이 제일 좋은가요?
이거는 음, 맛있는 토스트.
오늘도 집들이를 위해 제가 막간에 쇼핑을 했거든요. 정말 집들이를 위해서 쇼핑한 거예요. 친구들한테 집들이 선물을 받았잖아요. 발뮤다 토스터기. 근데 이제 이런 내열 용기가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걸 하나 샀고, 이게 근데 사이즈가 맞을지 안 맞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어차피 설거지할 용기가 없어요. 귀염뽀짝한 캐릭터 휴지도 샀고요. 그 다음에 아 이거는 뜨거운 거 냄비 받침대가 저희 집에 없어가지고 필요했어요. <laughs> 집들이를 위한 거예요. 아 그리고 요거는 여기 위에다 이렇게 이름 써가지고 테이블 이렇게 위에 집들이를 위한 거예요. 아 그리고 요거는 다이소에서 이런 거 파는 거예요. 다이소 이런 거 너무 가성비 좋지 않아요? 거기 케이크픽도 되게 예쁜 거 많이 팔던데 이런 거 그냥 뭐 빵이나 샌드위치나 케이크, 디저트 종류에다 이렇게 꽂아서 두면 예쁠 것 같아서 샀어요. 음. 이케아 거 유리볼이 있기는 한데 너무 무겁고 커가지고 이런 샐러드 볼을 하나 유리볼을 샀어요. 그 사이즈가 엄청 무겁지도 않아서. 근데 이케아 거는 너무 무겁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생각보다 진짜 잘 쓰거든요. 뭐 이렇게 버무리거나 묻히거나 할 때 이런 거 써가지고 이거 하나 샀고 이것도 집들이용이에요. 오늘 친구들이 온다 그래가지고 발뮤다 토스터기를 아, 선물해준 친구들이 오는데 지금 벌써 친구들이 세 시 이십 분 차를 탔대요. 네 시 반까지 오라고 했는데 시간이 벌써 세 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빨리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해주세요. <laughs> 자, 이벤트를 시작합니다, 여러분. 청첩장 이벤트예요, 제가. 자, 세림이.
우와.
아, 뭐 이름이 있어?
이름이 있어?
당연하지. 다은이.
우와.
지혜 거.
우와.
세란 언니.
우와.
기현이.
우와.
길주.
오. 내, 나 왜 이름 안 불러줘?
진욱이.
어, 이거 너무 예쁘다, 그림.
그림 제 친구가 그려줬어요.
진짜? 대박이다.
편지 뭐야?
은비가
은비가 다른 사람.
제가 다른 사람 같다고요?
대박. 나 눈물 날 것 같아. 왜?
행복해서.
너 그래 누가 쓴 거야?
내가. 야, 원래 그렇게 쓰는 거야, 청첩장에는.
어, 이거? 안 할 거예요.
어, 어머님 이름이 똑같다.
응.
어?
그러네.
그렇네.
음.
오.
대박. 아버님들 이름도 비슷해.
어, 그러네.
어, 그러네.
우와.
대박. 너네 완전 인연이다, 인연.
자, 여러분 청첩장을 가운데 모아주세요.
하나, 둘.
어, 눈부셨어.
어디 봐야 돼?
눈 감은 거야.
편지 빨리 읽어보고 싶다.
기다려. 응.
나 다 읽었는데.
이게 어둡게 나온지 밝게 나온지 봐야 돼.
나 눈물 흘릴 것 같아서 못 읽겠어.
찍어줘, 찍어줘.
예쁘다.
야, 근데 에어컨 좀 있냐, 여기는?
야, 잘 나왔어.
아주 예뻐요.
잘 나오지 않았어?
<laughs> 잘 나왔는데?
어, 진짜. 오, 잘 나왔어, 은비야.
잘 나왔는데?
쳤거든 나는.
음. 나도 내 눈엔 원숙이가 제일 잘생겼어.
어.
아, 그래.
내 눈에도.
오. 그건 뭐 개소리야.
맞아. 개소리지.